자, 머물고 있는 호텔이고 오늘의 컨텐츠는 내 맘대로 주차장 차들 리뷰하기. 말이 잘 안 나왔네요. 일단 도요타로 시작해서 SUV고 귀엽게 생겼습니다. 그리고 그 옆에는 뭐가 있냐면은 닛산. 이거 차량 이름은 나도 모르겠네. 자, 한번 뒤로 가서 확인해 볼까요? 자, 뒤로 봤습니다. 옆에 아까 옆에 있던 도요타는 FJ 크루저라고 써 있고요. 옆에는 로그라고 써 있네요. 그리고 혼다 프리미엄인 이 표시가 아큐라? Plate가 검정색이라 또 간지납니다. 이거는 이제 렉서스 ES 전 모델 왔고 MDX라고 하네요. 아큐라 혼다 프리미엄. 그리고 렉서스 ES 뒷모습 은근히 잘 나가요, 저 차도. 기아 이게 아마 소렌토였나? 네, 맞군요. 소렌토. 이거는 워싱턴 State plate인데 번호판이 빨가네요. 기아가 는 미국에 진짜 거의 없었는데 이제는 많이 타는 것 같아요. 이거는 포드 퓨전. 다시 소렌토가 있네요. 기아 광고 절대 아니고요. 광고였으면 좋죠. 돈 버니까 내가. 하지만 그런 거 절대 없다는 거. 캠리 예전 모델. 은근 좀 특이하게 생겼어요. 그 옆에는 혼다 시빅. 그리고 이 차도 은근히 많이 보는 것 같아요. 포드 익스플로러 SUV. 그리고 저 옆에는 차 한 대 지나갑니다. 자, 오늘은 이 정도. 빠이빠이.